الزين الصافي.
아,
هاي مالا الصوت هكا وليدي. هاي قرب رافي، قرب رافي، سير رافي، سير سير سير
여기가 아, 제가 집 앞에 사는 바로 집 맞은편에 사는 과일집입니다.
سير. هاي تانايا تانايا تانا.
아, <laughs> 이 남자가 <laughs> 지도 좀 사진 찍어두라고 그러네요.
هيدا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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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هيدا.
이 남자는 어, 여기서 그냥 사장도 아니고 가게에서 일해주는 남자인데 여기 별거 다 있어요. 망고도 있고 감도 있고 여기 아보카도 있고 배도 있고 사과도 있고 하여튼 파인애플도 있고 여기도 없는 거 없이 이렇게 예, 키위도 있고 음, 저는 여기서 그래서 요 가게가 좀 비싸긴 해도 그래도 여기서 잘 사 먹고 있습니다. 여기 여기는 삶아 가지고 소금 넣고 삶아 가지고 껍데기를 먹고 상추 뭐 조그마한 감자도 사가지고 먹고 당근 이거 콩 이렇게 아 가지도 엄청 크고 어, 피망 여기 피망 큰 거 작은 거 이것도 고기하고 삶아가 먹는 거예요. 여기는 한국에서 이름 모르겠네. 심장이 좋다니까 저는 이거를 살짝 데쳐갖고 갈아서 많이 먹고 있어요. 지금 오늘은 이 나라에 오고 나서 처음으로 비가 옵니다. 이렇게 여기는 비가 겨울에만 오고 지금은 이른 비고 나중에 늦게 오는 거는 늦은 비고 성경에서 나오는 그 비가 이른 비 늦은 비 이렇게 오고 여름에는 전혀 비가 안 와요. 지금부터 이제 비가 오기 우기로 시작하는데 한 삼 개월 정도 비가 옵니다. 아, 그러면서 이 나라에서는 전부 농사를 짓기 때문에 비가 안 오면 일이 안 되거든요. 여기 오렌지하고 수박, 바나나, 이 집에서 과일은 음, 자몽, 자몽 있네.
계란도 있고
ماشي بحال هذه.
바닥도 있고 아무튼 다 이곳에서
ولكن
많은 것들이
صافي يلاه نديوها باش
있고 오늘은 비가 오니까 저도 기분이 참 좋네요. 제가 일하는 집은 여기 예, 택시 오늘 저 첫집이라 사람들이 찾기도 좋고 그리고 근하가라 옛날보다는 좀 가게세가 비싸도 찾기는 좋은 데입니다. 다 겨울에 건강 조심하시고 다 행복하게 사십시다.